알약 하나로 식사 끝? 미래엔 진짜 가능할까? 알려줄게. SF 영화 보면 주인공이 알약 하나 톡 털어놓고 아 배부르다 막 이러잖아. 밥 차리고 설거지할 필요도 없고 완전 개꿀일 것 같은데 과연 미래에는 정말 알약 하나로 식사를 대신하는 시대가 올까? 영양학이랑 식품공학 관점에서 보면 아쉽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가장 큰 문제는 칼로리와 부피의 문제야. 성인 남성은 하루에 평균 2500kcal 정도의 에너지를 필요한데 이 정도 에너지를 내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작은 알약 하나에 압축하는 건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해. 만약 억지로 뭉친다고 해도 알약이 아니라 거의 에너지 벽돌 수준으로 커져야 할 거야. 영양소 문제도 있어. 우리 몸은 칼로리뿐만 아니라 수십 종류의 비타민, 미네랄 같은 미량 영양소도 필요하고 소화와 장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도 충분히 섭취해야 돼. 이 모든 걸 알약 하나에 다 담는 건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지. 씹는 즐거움과 포만감도 무시 못해. 음식을 씹고 삼키는 과정 자체가 우리 뇌에 만족감과 포만감을 주는데 알약 하나 꿀꺽 삼키는 걸로 이런 심리적인 만족감을 절대 채울 수 없어. 사회적, 문화적 의미도 있지. 친구랑 가족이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대화하고 정을 나누는 것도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잖아. 요즘 나오는 밀쉐이크나 미래 식량 같은 것들이 그나마 알약 식사에 가장 가까운 형태지만 이것들도 결국 부피가 있는 액체 형태잖아. 결국 알약 하나로 식사를 대신하는 건 칼로리 압축의 물리적 한계와 필수 영양소 문제, 그리고 식사가 주는 심리적, 사회적 만족감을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SF 영화 속 이야기로만 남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밥 먹기 귀찮을 땐 가끔 상상해 보게 되네. 알아들었지?
친구한테 바로 써먹는 지식.